우리가 받을 가장 놀라운 복이 있다면 주님의 칭찬이겠습니다. 그런데 그 칭찬 중에 오늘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했던 칭찬, 거짓 없는 믿음이 네게 있음을 보았다 하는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거짓 없는 믿음이 있다. 정말 제가 느끼기에는 최고의 칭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두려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거짓 믿음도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거짓 믿음에서 정말 거짓 없는 믿음으로 온전히 우리 자신이 바꿔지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 믿음 하지만 거짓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복음 중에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거짓 믿음이거나 죽은 믿음이면 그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 시간에 내 믿음은 거짓 없는 믿음인가 점검해 보셔야 하는 거죠.